보통 전시회 하면 우리나라의 코엑스나 킨텍스 같이 커다란 전시장 안에서만 전시를 하는 걸로 여러분 생각들을 많이 하실 텐데요. 여기 대만은 다릅니다. 컴퓨텍스의 본 전시장이 있고 또 옆에 뭐 티더블유티씨 중심으로 티아이씨씨, 또 난강홀, 그리고 여기는 또 하얏트 호텔이거든요. 하얏트 호텔 이십사 층이에요. 정말 높은데요. 여기도 객실마다 업체들이 각자의 제품을 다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저는 지금 일단 XFX 전시장에 왔는데요. 어떤 제품들을 주력으로 선보이고 있는지 함께 보시죠. 네, 엑스에프엑스가 주력으로 전시를 하고 있는 제품이 두 가지예요. 크게 두 가지인데 먼저 그래픽카드 그리고 파워 서플라이가 있습니다. 그래픽카드 참 이게 참 크게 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오구칠공 여러분 아직 좀 낯서실 거예요. 오칠칠공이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뭐 인기가 많은 쪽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오구칠공이라고 세계, 전 세계 지금 다른 나라에는 출시가 된 제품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요, 사양이 정말 높고 기존의 뭐 오칠칠공 같은 라인보다도 훨씬 고사양의 제품인데요. 또 중요한 게 가격도 엄청 비싸다고 해요. 네, 그리고 또 희소성을 높이기 위해서 제품을 전 세계적으로 딱 천 개, 천 개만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천 개 중에서, 그 중에서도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제품은 또 극소수라고 해요. 일 번부터 천 번까지 숫자를 다 나열을 해서 여기 보면 시리얼 넘버가 다 적혀 있어요. 거기서 또 이제 각 나라별로 선호하는 숫자대를 배열을 해서 이제 공급을 한다고 합니다. 아마 제 생각인데 우리나라에는 사자 들어가는 건 많이 들어오지 않을 것 같거든요. 일단 예, 이게 바로 오구칠공의 케이스예요. 총 모양으로 생겼거든요. 좀 멋있기도 하고 얼핏 보면 장난감 같긴 한데 좀 멋있어요. 일단 이게 바로 오구칠공입니다. 이게, 이거는 정말 전시 그냥 샘플이 아니라 실제 제품이라고 해요. 잘 보면 시리얼 넘버가 적혀 있습니다. 보이시죠? 백육십팔 번. 이게 바로 백육십팔 번째 제품이고 이거는 세계에서 단 하나밖에 없는 거라고 엑스에프에서, 엑스에프엑스에서 강조를 하더라고요. 네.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여기 여섯 개의 포트가 달려있다는 거예요. 이 이전 버전만 해도 여섯 개 포트가 아니었는데 이 여섯 개 포트 때문에 어, 에이티아이의 아이피니티 기술, 그 기술을 실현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모니터를 여섯 대까지도 연결을 할 수가 있다고 해요. 네. 그리고 이 제품이 참 고가라고 했잖아요. 고가여서 얼마인가 했더니 지금 우리나라엔 출시가 안 됐지만 다른 외국엔 출시가 됐잖아요. 근데 거기서 이베이에 누가 실제로 제품을 올려놨대요. 판매를 하겠다고. 네, 만 달러, 만 달러에 육박하는 금액을 올려놨는데도 제품이 팔렸다고 합니다. 시리얼 넘버도 딱 적혀 있고요. 그런 식으로 이제 매니아들은 정말 가격에 연연하지 않고 천 개 중에 하나를 자기가 갖는다, 이걸 중시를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이 케이스까지 하고 또 케이스를 또 넣을 수 있는 그런 또 뭔가 또 다른 케이스가 또 있대요. 그것까지 갖춰져서 우리나라에는 올해, 어, 이번 달 말쯤에 다시 출시가 될 계획이라고 합니다. 네, 다음은 이어서 파워 서플라이를 보시겠습니다. 지금 케이스 안에 곱게 쌓여 있는데요. 한번 빼보겠습니다. 네, 먼저 가장 위에 플레이 하드라고 지금 XFX 로고랑 같이 이렇게 써 있어요. 일단 이건 본 제품이 아닙니다. 이걸 딱 여는 순간, 네, 딱 여기가 가려져 있고요. 가운데 이 로고 부분, 펜 부분만 딱 보여요. 이게 엑스에프엑스가 이제 이 브랜드를 강조를 하기 위해서 이제 디자인적 요소를 많이 좀 가미를 한 거라고 하거든요. 엑스에프엑스는 지금 가장 주력으로 내미는 게 브랜딩, 브랜딩이라고 합니다. 이제 뭐 무슨 그래픽카드다, 파워 서플라이다 이런 제품의 세세한 것보다는 엑스에프엑스라는 브랜드의 이미지를 더 살리는 데 요즘 주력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이걸 열어보면요. 본체의 모습이 나옵니다. 드디어. 네, 이렇게 해서 이걸 꺼내볼까요? 네, 무겁. 네, 여기를 열어보면 네, 케이블들이 막 묶여 있고요. 네, 보이시죠? 그리고 아까 가장 먼저 딱 뜯자마자 나왔던 플레이 하드 부분 있죠? 이 부분에는 뭐가 있을까요? 네, 이 안에는 이런 게 있어요. 얼, 얼핏 보면 이게, 어, 무슨 쇼핑 가방 같기도 한데 여길 열어보면요. 케이블들이 가지런히 정리가 돼 있습니다. 연장통 같죠? 네. 네, 지금까지 엑스에프엑스의 주요 제품들을 둘러봤고요. 지금까지 저는 대만 현지에서 이민아였습니다.
Do not hold the train doors open or hold the doors closing. The next stops are coming.